안녕하세요. Show Genie 이서진입니다. 자, 이제 저희 준비하고 나가는데요. 어려 보이는 메이크업 포인트로 친구한테 화장품 추천받는데, 우와, 이거 어, 되게 좋더라고요. 볼터치도 되고 뭐 섀도우부터 시작해서 뭔가 생기 발랄한 메이크업이 완성돼가지고 저희 오늘 세 명 다 <laughs> 이걸로 했어요. 어머나, 상콤이
상큼이.
예뻐라. <laughs> 저는 친구가 다이슨을 가지고 와가지고 열심히 또 다이슨을 해보고 있습니다.
화장품 같이 공유하고. 음. 애랑 오면 나 화장 안 하거든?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쵸?
저 완전.
아예 안 해.
애기 엄마들끼리 지금 수다 떠는데
나는 어.
거야.
애랑 어디 여행 갈 때는 아무것도 안 챙기고,
아예 안 챙겨가. 선크림도 챙겨가. 립스틱이랑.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안, 내 거는 아예 없어.
아까 그 사진 봤죠? <laughs> 내 사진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난 내 거를 이렇게 해를 쳐본 적이 없다니까.
예. 뭐 화장품도
나도.
그냥 옷, 가서 뭘로 만난다 이러지.
뭐도 하나도 안 챙기고 그냥 다닌다고 또 그런 수다수다 떨면서 메이크업 하고 있습니다.
나도 그래. 어. 차라리 오히려, 어, 오히려 호텔에서 내가 입을 잠옷만 챙겨가.
진짜 친구들이랑 여행 오니까 텐션이며 <laughs> 완전 다르더라고요.
맞아.
자, 그리고 이제 또 저도 이걸로 또 하고, 음, 이것도 저희 포렌코즈 속타투 립 틴트?
오로르? 응. 오로르. 얘가 조금 더 약간 그 있죠. 응.
좋더라고요. <laughs> 근데 다들
말린 홍시?
아, 말린 음식?
깜빡깜빡해. 뭐 하나 말하려고 하면 <laughs> 이게 뭐더라, 뭐더라.
말린,
말린 장미인데 뭐 말린 뭐라고 하지를 않나.
말린 장미 제품 데일리고요. 방송할 때는 이거 로지웨이, 메리스트 로지웨이 써요.
아, 제 친구가 또 좀 저렴이들이면서 퀄리티가 좋은 제품들을 많이 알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항상 빨간색을 레이어드합니다.
이 제품들 또 많이 추천드릴게요.
근데 조금 과한 레이어드 할 때는 타투리오로 이거 포렌코즈 거 빨간색 하고요.
컬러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또 발렌티노 쿠션에 같이 나오는 립스틱도 있는데, 오, 이거 진짜 저도 반했어요.
아닐 때는 이게 발색이 진짜 좋아요. 그때 언니 내가 추천했지. 이거 발렌티노
컬러감이 레드인데 촌스럽지 않고
아, 어, 그거 너무 이뻐.
음, 요게 그 발렌티노 그
뭐랄까 세련된 레드감이어가지고 <laughs> 신나서 다들
쿠션, 그 쿠션 그거 사면 같이 이거
응.
화장품 다 똑같은 걸로 바르면서 <laughs> 제일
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발색 진짜 예뻐요.
음, 이쁘다.
어린 우리 동생이 추천해줘가지고 <laughs> 다 언니들이 지금 신나가지고 다 똑같이 바르고 있어요.
이거 그냥 따로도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요거 요거 추천드리고 <laughs> 저희 이렇게 입고 포장마차 갑니다.
근데 우리 이렇게 하고 포장마차 갈 거잖아. 우리 이러고.
네네네.
어. 아, 이거, 이게 포장마차 룩이야?
언제 이런 옷을 입어보겠어요. 예, 저희 부산여행 가기 전부터 다들 막 노란색, 주황색, 핑크색 원피스 평상시에 입어보지 못하는 거 그런 거 한번 입어보면서 또 노는 거지 않겠습니까?
아니, 언니, 이거 난 포장마차 룩이 아니라고.
<laughs> 정말 누가 봐도 관광객 느낌으로 부산에서 놀고 왔어요.
아, 그래요?
아, 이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미샤 글로우 스킨밤. 미샤 글로우 이거 완전 강추.
결국엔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어려 보이기,
이거 위에다 발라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지워지겠지?
그래서 피부가 촉촉하게.
약하게 발라줘. 그러면 되게 얇, 얇, 옅게 발라, 옅게.
또 이것도 이만 원대 글로우 밤이니까 가성비 대박이죠.
약간 전에 약간 뜬 느낌이잖아.
너무 좋지 않아요?
응.
음.
이, 아니면 그, 그리고 그것도 추천해.
저 같은 경우는 좀 화장이 떠가지고 그 위에다가 얇게 좀 펴발라줬거든요.
비비 있지? 비비에 얘를 섞어서 발라. 그것도 추천. 그러면 되게 잘 스며들어.
그러니까 좀 촉촉하게 스며들어가지고 오, 좋았어요. 또 수정 화장 할 때도 되게 좋대요.
떼지 않고, 들뜨지 않고. 괜찮은데?
음.
괜찮지?
아침에 화장하고 저녁에 나갔을 때 이걸로 약간 좀 지워주고 다시 화장을 하게 되면은 다시 뽀송뽀송하게 메이크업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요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그러면 좀 얇게 펴발라세요. 그 나는 아침에 하고 저녁 밤 수정할 때 있잖아요. 그때 물티슈로 나 그거 닦아내고 음. 요거 하나만 바르고 다시 바르면 딱 괜찮아져.
지금 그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떠있어.
<laughs> 저희 무슨 준비를 거의 한 시간 넘게 수다 떨면서 한 것 같아요.
응, 언니, 이 위에다 발라도 되겠다. 언니도 발라도 되겠다. 그냥 바- 연하게 바르니까.
누가 화장하면 요거 한번 써봐라, 저거 한번 써봐라, 야 이거 어때?
아주 괜찮아요. 제가 오늘 꿀팁들 많이 알려드렸어요.
<laughs> 자, 우리 동생의 메이크업 또 팁들 많이 알려줬고요.
꿀팁 많이 알려드렸어요.
뭐를 자꾸 액세서리를 하면 난 나이 들어 보여.
아, 그리고 헤어스타일링 하는데 커트머리다 보니까 또 그 헤어스타일링, 헤어스타일링 팁도 있어요. <laughs> 테무에서 또 몇천 원짜리 또 액세서리 샀다고 좋아 좋아 죽어 죽어. <laughs> 귀여워. 어, 바로, 음, 요거 요거. 저 또 다이슨으로 머리를 했는데 조금 부스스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좀 약간, 어, 매트하면서도 약간 실루엣이 있는 왁싱으로 또 추천을 받았는데
어, 나 이거 보긴 봤는데. 요거를 손에, 손에 온도로 녹여.
어, 응.
향이 너무 좋았어요. 향 제가 되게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향이 너무 좋았고 이렇게 쭉쭉 발라주니까 약간 차분하게 또 머리가 내려앉아가지고 요거 왁스도 되게 좋더라고요.
아니, 끝으로, 끝으로. 언니는 머리 끝에를 좀 발라줘. 그럼 나는 이제 내, 내 앞머리에
음, 꽤 오래 갖고 향이 좋았어요.
내, 어, 내 앞머리에,
약간 오일로 하게 되면 좀 떡진머리처럼
내 앞머리 약간 있잖아요. 이렇게 젖은 머리 표현하고
우와, 야, 진짜
되는데 이걸로
이럴 때
좋다.
하니까 뭐랄까 조금, 어, 찰랑찰랑 거리면서 살짝 가라앉는 느낌?
촉촉 이렇게 하면 젖은 머리가
오, 야, 부스스한 걸 살짝 내려준다.
그리고 또 우리 슈컷 우리 <laughs> 친구 같은 경우에 좀 젖은 느낌으로도 또 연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부러 표현한 거예요. 일부러 이제 젖은 머리처럼.
요거 요거 좋아요 좋아요.
음.
가격도 저렴이 저렴이 만 삼천구백 원. 자, 우리 준비 끝! <laughs> 갑시다. 어, 저녁 되니까 날씨도 좋고 약간 노을 지니까 아우 기분이가 너무너무 좋아요. 짜잔, 저희 이렇게 <laughs> 준비하고 나갑니다. 아니, 애기들이랑 다닐 때랑 너무 달라서 <laughs> 좋더라고요. 자, 또 친구 합류해서 미포 끝집으로 고고! <laughs> 텐션 너무 높아. 저희는 바닷가 한번 갔다 와가지고 좀 피곤한데 또 합류한 우리 친구 같은 경우는 텐션이 높습니다. 어, 미포끝집 어, 너무 좋아. 미포끝집 갔는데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야장에 바다에 그리고 약간의 옛날 감성의 노래들도 나오고 행복 그 자체. 와, 이 시간에 가세요. 저희 한 여섯 시쯤? 그때쯤 간 것 같은데 아, 너무 좋았어요. 소주잔까지 예쁜 거 봐. 너무 좋아 진짜. 아. 그리고 또 술이 빠질 수 없겠죠. <laughs> 왜 그러는 거니?
<laughs> 평타계로 따라고요, 이 아줌마야. <laughs> 자, 우리 소맥 야무지게 말아주고 조개구이 나왔다. 어, 맛있다. 어, 또 가고 싶어. 바닷가에선 역시 조개구이죠. 저희는 여름이어가지고 조금 회는 불안해서 좀 구워 먹을 수 있는 걸로 시켰는데요. 밤바다가 조명이 탁 때려주니까 예술이야. 너무 좋아. 짠! 아우, 진짜. 아우, 정말. 아, 이 라면.
아, 너무 좋다, 언니.
역시.
진짜 너무 좋다.
저 정말 계속, 아, 너무 좋다. 좋다. <laughs> 이러고 있었어. 조개구이도 또 요리 잘하는 또 우리 친구가 또 맛있게 구워줘가지고 얌얌얌 야무지게 먹는데요. 어, 너무 맛있더라. 아니, 근데 여기선 뭘 먹든 안 맛있겠냐고요.
아, 근데 나오니까 너무 좋다. 근데 나 약간 그런 느낌 있다?
그냥 소주 한 잔 딱 마시면서 요렇게럼 또 수다 떨면서.
엄마들이 친구들이랑 여행을 다니는 느낌. 있잖아.
아니, 제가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 어, 어렸을 때는 조금 뭐 이런 데 오면 어, 남자친구랑 오고 싶다 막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어, 요즘에 친구들이랑 노는 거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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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이 들수록 막 엄마들이 막 꽃놀이하고 막 단풍놀이하고. 근데 그 마음이 조금 와닿는 것 같아. 그러니까 옛날에는 약간 남자랑 가는 데이트하고 막 이런 데 와도 막 남자랑 막 놀고 막 설레고 막 그런 마음도 있는데 약간 그 여자들이랑 노는 그 재미가 어, 있네.
그래서 엄마들이 그렇게 단풍놀이를 다니나. <laughs> 친구밖에 없다, 나이 들면 그런 얘기를 하나. 진짜 마음 맞고, 음, 노는 거 맞고, 음식 맞고, 술 맞고, 어, 마인드 비슷한 친구들 만나는 게 쉽지 않은데 오래오래 갑시다.
어, 그냥, 그냥 뭔가 이 공간을 온전히 즐길 수 있어.
<laughs> 너무 행복했습니다. 예, 이렇게, 어, 아이 좀 키워놓고 나서 자유시간을 가지니까 아, 좋더라고요.
음, 나. 그리고 나는 이제 애기 나니까 아가씨들이랑 못 놀겠더라.
음. 어, 조개구이 너무 맛있어. 어, 진짜.
대화가 안 돼.
부산에서 저는 미포끝집 부산에 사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애가 셋, 셋, 언니 둘, 나 하나.
음, 아, 그리고 저는 애가 하나인데 애 셋, 애 셋, 애 둘이에요.
어떻게 애를 셋을 낳아? 아니, 남편이 이렇게 좋아?
아니, 어떻게 애 셋을 낳지? <laughs> 아니, 그렇게 남편이 좋아? 막 이랬다가 욕 많이 먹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애를 셋을 낳냐고.
<laughs> 아니, 그래도 저는 진짜 애기 한 명 낳으니까 육아가 너무 힘들어서 아이는 다신 낳고 싶지 않았거든요. 근데 애를 어떻게 세 명을 낳지?
아니, 근데 나는 한 명 낳으니까 너무 육아하면서 힘들고 남편한테 정 떨어지니까 그다음부터는 내가 낳고 싶지 않더라고.
대단해. 음. 아우, 아우, 맛있어. 아, 보기만 해도 행복해. 아, 이제 저희는, 어, 또 저희만의 수다를 떨고 집중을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브이로그를 찍고 마치도록 할 거예요. 자, 여러분. <laughs> 하고 있는데 안 맞아, 안 맞아. <laughs> 그래가지고 위로 가는 옛날 브이로그 느낌으로 엔딩이라고 했으나 또 우리 방송쟁이 친구들 아, 뭔가 마음에 안 든다며 다시 한번 찍어보겠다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맞춰봅시다. 안 맞아, 안 맞아. 그냥 해, 그냥 해.
아니 뭐 그냥 아무거나.
아, 너가 하는 대로 해.
시작. 나 별로 없어. 구독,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알림 설정.
와, 끝! 너무 좋았어요. <laughs> 저는 또 다음 편으로 찾아올 건데요. 아이고, 또 숙취 해소에는 요거만한 게 없대요. 비타민이 최고라고 합니다. 아, 요거 한번 눈에 담고 가세요. 밤바다, 불꽃놀이, 어, 또 해운대 또 요런 밤거리, 이 바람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았어요. 사진도 야무지게 찍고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